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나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꼬마 선교사 예수님의 모습 따라 하나님 사랑 전할래요. 성경 속 믿음의 인물들 따라서 담대히 앞으로 나아갈래요. 순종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전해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꼬마 선교사 예수님의 모습 따라 하나님 사랑 전할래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꼬마 선교사 예수님의 모습 따라 하나님 사랑 전할래요. 성경 속 믿음의 인물들 따라서 담대히 앞으로 나아갈래요. 순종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전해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꼬마 선교사 예수님의 모습 따라 하나님 사랑 전할래요.
우릴 향한 사랑, 우릴 향한 계획, 하나님의 말씀 모두 함께 외워봐요. 오늘 외운 말씀 따라해요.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오늘 외운 말씀 다 같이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한 번 더 해봐요.
우릴 향한 사랑, 우릴 향한 계획, 하나님의 말씀 모두 함께 외워봐요. 오늘 외운 말씀 따라해요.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오늘 외운 말씀 다 같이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지금은 말씀 시간! 우리 친구들 귀 쫑긋 세우고 눈을 반짝이며 말씀 들을 준비되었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뿌뿌 하면서 큰 소리로 외치며 말씀 기차 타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뿌뿌. 친구들 이번엔 더 큰 소리로 뿌뿌 외치면서 더 큰 소리로 기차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뿌뿌. 잘했어요. 우리 큰 소리로 말씀 기차 출발해 볼게요. 자, 오늘의 말씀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따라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칠천 명을
칠천 명을
남겨두셨어요.
남겨두셨어요.
하나님께서 칠천 명을 남겨두셨어요 라는 말씀을 오늘 한번 같이 나눠볼게요. 그럼 오늘의 성경 말씀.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아, 아멘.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야기 기억나나요? 바알의 가짜 신인 바알의 선지자와 많은 사람들인데 이스라엘의 정말 딱 한 사람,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야와 아주 멋진 한판 승부 기억나나요? 바알의 선지자들이 제단을 쌓아놓고 주위를 돌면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를 드렸지만 불은 내려오지 않았어요. 왜? 가짜니까. 그런데 단 한 사람의 하나님을 믿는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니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참 신이시기 때문에 불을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바알과 어, 여호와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면서 두 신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시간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지요? 그 이후로 바알 선지자들은 모두 죽임을 당했어요. 이 죽임당한 이야기를 아합 왕이 자기의 아내 이세벨에게 전합니다. 그랬더니 이세벨이 아주 아주 화가 났어요. 왜냐면 이세벨 왕비는 바알과 아세라 신을 믿는 우상을 믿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바알을 믿는 선지자들이 다 죽었고 바알 신과 아세라 신이 여호와 하나님께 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엘리야 선지자를 아주 미워했어요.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무섭게 얘기합니다. 내가 내일 당신을 반드시 죽일 거야.
이 무서운 이야기를 듣고 엘리야 선지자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엘리야 선지자도 이 이야기를 듣고 많이 낙심했어요. 마음에 속상한 마음도 들고 무섭고 두려웠지요. 하나님께 순종해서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바알과 그리고 아세라신을 다 부수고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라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냈는데 돌아오는 거는 이세벨의 아주 무시무시한 경고, 죽을까봐 겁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거든요. 엘리야 선지자는 아주 슬프고 속상하고 또 무섭고 두려워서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 걷고 또 걸어서 지치고 지쳐서 잠이 들어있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먹을 것들을 주세요. 엘리야야, 일어나봐. 이거 먹고 힘내서 또 가렴. 엘리야는 또 천사가 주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힘을 내서 또 걷습니다. 걷고 또 걷고 또 걸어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도 없고 물도 없고 풀도 없는 정말로 광야, 이 광야를 낮에도 걷고 밤에도 걷고 걷고 걸어서 사십 일 동안 걷게 돼요. 사십 일을 걸어서 도착한 곳이 바로 호렙산이에요. 이 호렙산은 바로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떨기나무가 있었던 그 하나님의 산이라고 하는 호렙산이에요. 이 산에는 많은 동굴들이 있었는데 그 동굴 중 하나에 엘리야 선지자가 숨게 돼요. 꼭꼭 숨어있는 엘리야 선지자. 슬퍼하고 속상해하고 무서워하고 낙심해 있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 동굴 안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엘리야야, 엘리야야, 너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너가 왜 여기 있느냐? 하나님의 음성에 엘리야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제 저 하나밖에 남지 않았어요. 저 한 명뿐이에요. 그리고 저 가짜 신인 우상을 믿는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 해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세요. 엘리야야, 그 동굴에서 나와서 이 호렙산에 서거라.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또 순종하여 동굴에서 나와서 호렙산 위에 섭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엄청나게 커다랗고 아주 아주 센 강풍이 바람이 마구마구 불어와요. 그러더니 산들을 갈라놓고 바위들이 부서지는 아주 기적과 같은 무시무시한 일들이 눈앞에서 벌어져요. 그런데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요.
또 그 다음에는 땅들이 막 흔들리는 큰 지진이 일어나고 그 지진이 끝난 다음에는 마구마구 불길들이 타오르는 아주 무서운 일이 일어나죠. 아주 큰 기적이 벌어지는데 이곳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요? 이 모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벌이신 후에 하나님께서는 아주 작고 세밀한 음성으로 엘리야에게 말씀하세요. 엘리야야, 엘리야야, 너는 일어나 가서 두 명의 왕들을 기름 부어 세우도록 하여라. 그리고 너 다음의 후계자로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우도록 해. 그리고 엘리야야, 넌 혼자가 아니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칠천 명을 내가 남겨둘 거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일어나 가서 나의 사람들을 세우렴. 나의 나라를 확장시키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꿈과 소망을 주세요. 꽁꽁 숨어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찾아와서 따뜻하게 안아주시며 먹을 것들을 먹여주시고 힘을 불어넣어주시고 나아가게 하시고 일어나 그 숨어있는 동굴에서 나오게 하시고 산 위에 우뚝 서게 하시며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무것도 못하실 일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아주 큰 일들을 통하여서 보여주시고 이 큰 하나님께서 이 큰 일 중에 계신 것이 아니고 바로 나의 마음속에 아주 작은 세밀한 음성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우리 엘리야는 경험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그 칠천 명은 바로 우리를 얘기해요. 우리 친구들을 얘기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얘기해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바알에게, 가짜신에게 무릎 꿇지 않아요. 하나님만 섬겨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넓어지고 점점 더 강하여져 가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세요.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는데 우리를 사용하세요. 우리가 우리가 만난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입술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할 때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으로 세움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그 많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점점 점점 더 넓어지고 확장되어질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그것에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힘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지만 또 엘리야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마음에 아주 작고 세밀한 음성으로, 때로는 또 아주 큰 음성으로 꿈을 주세요. 소망을 주세요. 엘리야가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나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이 칠천 명이나 하나님께서 남겨두셨다고 하셨구나. 그리고 내 곁에는 아무것도 능치 못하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 큰 일들을 벌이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고 내가 아직 할 일이 있구나. 나에게 아직 꿈이 있구나. 아직 소망이 있구나. 내가 일어나야 될 이유가 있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꿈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힘을 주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마음에 손을 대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꾸시는 꿈, 하나님의 꿈을 꼭 깨달아 받아서 그 꿈을 꼭 잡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으며 힘차게 행복할 때, 때로는 어, 엘리야처럼 속상할 때도 있을 거예요. 힘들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또 만나주시고 또 위로해주시고 또 꿈을 불어넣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붙잡으면서 하나님과 정말로 아주 아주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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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세밀하게 가깝게 이야기 나누고 함께 손잡고 동행하는 우리 충만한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꿈을 받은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우리 한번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았던 엘리야가 두려워하고 낙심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알려주시며 소망과 꿈을 부어주셔서 다시 힘을 내어 살아가게 하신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도 하나님의 꿈을 주셔서 힘있게 살아가게 하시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는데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가는데 쓰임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